지금부터 1세대 1주택 비과세의 기본 요건인 2년 이상 보유, 2년 이상 거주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세법의 규정은 양도일 현재 2년 이상 보유하여야 비과세 적용 가능하며 취득 시 집을 샀을 때 조정지역일 경우에는 이 요건에서 2년 거주 요건도 추가됩니다. 보유기간이란 일반적으로 주택을 소유한 기간이므로 취득일부터 양도일까지를 말합니다. 이 보유기간에 대한 내용이 개정되어서 2주택 이상의 경우 최종 한 개의 주택이 남았을 때 그 주택의 보유기간 계산을 당초 취득일부터 하지 않고 직전 양도일 이후 기간만 보유기간으로 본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마지막 주택을 10년 전에 사서 보유하고 있었다 하더라도 최근 주택 양도한 시점이 2년이 지나지 않았다면 2년 보유 요건을 충족 못했다고 보겠다는 건데요. 여기까지는 그나마 받아들이겠는데 여기서 예외를 둡니다. 2주택 이상일 경우 남은 두 주택이 일시적 2주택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예외로 했어요. 즉, 일시적 2주택의 경우에는 직전 양도일이 아니라 취득 시점부터 보유한 걸로 본다는 거죠. 그리고 이 예외 규정에 예외를 다시 두었는데 일시적 2주택 등의 경우라 하더라도 1주택으로 감소했다가 다시 재차 일시적 2주택이 되는 경우에는 예외의 예외로 두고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다주택자의 최종주택 보유기간 산정의 원칙인 취득일이 아닌 직전 양도일 이후부터 기산한다는 거죠. 잘 따라오고 계시는지 모르겠네요. 저도 이 규정을 보고 한참을 웃었으니까 이해 못한다고 당황하지 마시고요. 그냥 비과세 판단 시 보유기간은 취득일이다. 다만 2주택 이상인 경우는 주의해야겠다. 이 정도만 생각하셔도 됩니다. 세무사님들도 이젠 양도세 상담하실 때 물어봐야 하는 게 더 많아지겠죠. 상담 시 검토해야 할 사항들이 많은데요. 조정지역이냐 아니냐, 일시적 2주택에 해당하냐 아니냐, 장기임대주택 혜택은 적용을 받을 수 있을까 없을까, 그리고 주택의 취득 시기는 언제인지. 이제 이런 부분들은 납세자가 선뜻 답하기도 힘들게 된 상황입니다. 장기임대주택이 있는 경우 거주주택 양도 시 비과세 해주는 규정도 있는데 이 규정도 등록 시기에 따라 적용이 되는 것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거기다가 이제는 1주택자라 하더라도 직전 양도주택이 일시적 2주택의 예외 규정에 해당하진 않는지 이런 부분도 미리 물어봐야 합니다. 물론 이 규정은 2021년 1월 1일이 시행일이므로 그 전에 1주택을 만든 경우는 해당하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비과세 판단 시의 보유기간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1주택 비과세 판단 시에도 보유기간이 중요하지만 장기 보유 공제 적용 시 적용하는 보유기간은 취득 시점부터 적용하므로 비과세 보유기간 판정과 다르다는 점을 구분하셔야 합니다.